억울한 사법 피해자들과 함께하는 무죄티비의 이춘발입니다. 조국 파동의 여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여진은 수많은 시민들을 광장으로 모이게 했고 정치 검찰의 행태를 규탄하는 한편 검찰개혁의 함성으로 이어졌습니다. 원인은 법입니다. 법이 잘못됐나요? 결코 그렇진 않습니다. 미진한 부분은 많지만은 이를 운용하는 검판사들의 의식과 자세가 더 큰 문제입니다. 조국 파동은 우리에게 많은 상처를 준 부분도 있지만은 반면에 법에 대한 인식을 새롭게 심어준 반면교사의 기회도 되기도 했습니다. 정말 형사법의 교수는 이 검찰에 이 다루고 있는 이 형사법 준수 문제를 토론에서 많은 문제점을 지적했습니다. 형사법 토론에 우리나라 전문 교수는 현재 이 모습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함께 공부하는 자세로 들어보겠습니다.
근본 원인이 어디 있다고 보세요? 그러니까 일부에서 지금 지적을 하고 있는 것처럼 이게 수사와 기소권이 검찰에 종속이 되어 있다가 보니까 도대체 뭘 수사를 해서 무슨 근거를 가지고 기소했는지를 전혀 알 수가 없죠. 이게 수사하고 기소하는 주체가 구분이 되어 있다면 적어도 기소하는 단계에서는 그게 컨트롤이 가능하거든요. 제대로 수사가 되어 있다면 정당한 기소가 될 것이고 그렇지 않다면 기소가 안 될 텐데, 아까 지금 공소장 사문서 위조하고 관련해서 읽어주셨지만 아무것도 조사가 되어 있지 않은데 그냥 지금 기소가 되어 있는 상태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이 기본적으로 그 수사와 기소 분리의 어떤 필요성을 얘기해 주는 것은 아닌지 뭐 이런 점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까 이제 이광익 변호사님도 말씀하셨지만 이 수사하고 재판 사이에 이제 검사가 문관으로서 그 좀 사법적 통제 또 인권 옹호 기관 역할에 충실해야 되는데 검사가 직접 수사를 해버리면 사실상 경찰 역할인데 그걸 중간에 통제할 어, 방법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수사해가지고 자기가 또 재판까지 들어가니까 또 재판에서도 그걸 유죄를 받으려고 엄청 또 나름대로 압박을 한다든지 이런 어, 형국인데, 저는 근본적인 이유가 우리나라 공무원이 봉사정신이 투철해서 하냐. 그럴 리가 없잖아요. 미-, 영국이나 미국 검사들은 그걸 아는데 수사 자문이나 해주고 그 직접 수사는 안 하는데 거의. 왜 그러겠습니까?
다 돈입니다, 돈. 이게 기업 수사를 하고 이 특수부에서 뇌물 사건만 수사하는 게 아니고 사실 뇌물보다는 기업 수사를 더 원하죠, 특수부에서. 그게 다 돈이 관련돼요. 김현장에 수십 명의 검사 출신들이 가 있고 이 사람들이 검사가 직접 수사 안 하면 돈벌이가 아마 반 이상 줄어들거죠. 그래서 이게 검, 검경 수사권에 드러나는 그런 빙산의 일각이고 그 물밑에 있는 그 빙산은 그 엄청난 이권 카르텔입니다. 그, 그것 때문에 이 개혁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뭐 얼핏 이제 이야기하면 조국 장관 아니면 사법개혁 할 사람 없냐? 검찰개혁 할 사람 없냐? 없어요. 내가 보니까 저, 저 인하대 서부학 교수, 아, 저, 저 김, 김인혜 교수, 뭐 여기 서부학 교수, 홍 교수님 이 정도 외에는 거의 그 검사들의 압력, 저도 못합니다.
김인혜 교수.
저도 못해요. 아는 검사들 뭐 압력, 해유 뭐 이런 거 못 버팁니다. 그걸 버틸 사람이 그렇게, 그렇게 쉽게 했으면 지금까지 안 됐겠습니까? 그게 선진국에는 다 지금 직접 수사를 거의 안 하는 추세거든요. 일본도 지금 그 직접 수사 거의 안 합니다. 근데 그렇게 그 우리 이렇게 더 많이 하고 있는데 이게 그 나무 밥벌이 이게 엄청난 밥벌이거든요. 이게 밥벌이거든요. 이걸 걷어찬다는 거는 이건 쉬운 일이 아니고요. 그게 아주 핵심이다. 저는 전관예우라든지 이런 그 물밑에서 움직이는 그 안 보이는 큰 얼음덩어리 이게 핵심이다. 이렇게 봅니다.
네. 같은 현직에 있을 때는 권력자로서의 지위를 누리고 옷을 벗고 나가면 또 그 검찰을 등에 업고 이제 많은 부를 축적하는 이 부패한 시스템, 이것이 이제 근본적인 그 개혁에 저항하는 원인이다. 뭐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 정 교수님 좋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그 한 교수님하고 이 교수님한테도 잠깐 보충 발언 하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네.
좀 전에 우리 서 교수님, 우리 사회자께서 질문하신 거하고 관련해서 제가 아까 좀 얘기를 하려고 생각을 했다가 시간이 쫓기는 바람에 아까 좀 못한 말씀이 있는데요. 어, 저는 이 조국 장관에 대한 내지는 그 가족, 측근에 대한 지금 수사를 지금 검찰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이게 좀 잘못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아주 초기부터 어, 좀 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어, 이런 특수부 검사들의 요직 장악이라든가 검찰총장은 좀 배제하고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일반 형사부 검사들이 정말 요직으로 나아가고 총장도 될 수 있는 길을 터야 되는데 이 그 검찰총장에 대한 인사는 좀 그런 면에서 좀 문제가 있지 않았는가 생각을 했는데, 그 연장선상에서 이런 법무부 장관 후보자 당시에 또는 지금에 대한 후, 어, 수사를 당장 당사자인 검찰이 한다는 것도 이런 자격이 없다. 저는 검찰이 할.
그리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게 무리한 수사라고 많은 분들이 느끼는 뭐 이삼십 군데를 동시에 압수수색을 한다든가, 어, 뭐, 그, 그 뭔가요? 그 장관 임명해야 되는 그날 뭐, 어, 그날이었던가요? 뭐 청문회, 아, 청문회 마지막 날이었죠.
청문회 마지막 날 기소했죠.
예.
예.
청문회 마지막 날, 아, 피의자, 뭐 아무튼 그, 그 조국 장관, 그, 뭐, 어, 네, 그 부인에 대한, 어, 진술조차 한 번도 듣지 않은 채 뭐 바로 기소를 한다든가, 어, 하는 것들이 너무 여실히 보여주고 있죠. 어떤 비토다, 우리는 싫다 하는 걸 보여주는. 그렇기 때문에 그 이후에 여러 피의 사실이 계속 언론에, 어, 유출이 되는 것도, 아, 이런 맥락에서 볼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지금 공정한 수사라든가, 어, 정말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한, 어, 그 어떤 사실의 공개가 아니고 뭔가 내심 다른 의사가 지금 반영되는, 음, 것으로 볼 수밖에 없다. 그렇다면 저는 지금이라도, 어, 검찰은 당장 이런 의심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라도 손을 떼고 경찰로, 어, 수사를 넘기는 좀 수사지휘를 할 필요가 있지 않느냐. 만약에 정말 경찰은 좀 떨어져 있기 때문에, 어, 또 행정자치부 소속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어, 정말 경찰이, 어, 수사를 하고 여기에 대해서 정말 필요한 범위 내에서 국민에게 알려준다면 좀 더 많은, 어, 국민들이 여기에 대해서, 어, 좀 공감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어, 이런 생각을 하고, 어, 그래서 <clears throat> 이 그 조국 장관 수사에 대해서는 아무튼 그 검찰이 직접 수사하는 것은 문제다, 예, 자격이 없다, 예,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이제 그거하고는 좀 약간 다른 차원에서, 어, 근데 이제 인사청문회라든가 그런 거기서 나온 여러 가지 발언들의 진위를 좀 확인할 필요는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것이 이제 제가 아까 발표할 때 이제, 음, 그, 어, 대통령에 대한 수사라든가 하는 것은 좀 특수한 상황이 있다. 근데 인사청문회에서, 어, 한 후보자들의 어떤 발언의 진위를 경우에 따라서 확인해야 될 필요도 있기 때문에, 음, 뭐 그런 경우라면은 정말 중립적인 경찰 내지는 뭐 우리 나중에 뭐 공수처, 어, 같은 것이 이제 만들어진다면, 어, 그런 기관에서 조금 진위를 확인하는 차원에서의 수사 이런 것은, 어, 좀 필요한 부분도 있지 않는가. 정말 공적 인물이기도 하고 또 공적 사안이기도 하고 그러기 때문에 뭐 그런 일종의 그 예외 사유로서 허용될 수 있는 건 아닌가 하는 그런 두 가지 점을 좀, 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어, 국민의 알 권리를 많이 내세웁니다. 이게 논의가 되면. 어, 그런데 피의 사실, 우리가 형사사건에서 문제가 되는 피의 사실이라는 것은 이게 확정된 걸로 인정이 되려면 뭐 흔히 이 합리적 의심을 뛰어넘는 정도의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이게 이제 여러 가지 증거에 의해서 확인이 되어야만 어, 그 범죄 사실이 확정이 되는 건데, 지금 검찰이 조사하는 단계에서 나오는 건 사실 검찰의 일방적인 주장입니다. 뭐 쉽게 얘기하면 소설 쓰는 것도 많고요. 아까 토론자분께서 얘기하셨지만 이게 나중에 가서 뭐 무죄가 나올지 전혀 관심 없습니다. 어, 수사하고 기소하는 단계에서 망신을 주고 사실상 사람을 매장시키는 역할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피의 사실 공표는 어떠한 경우에도 저는 공표가 돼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아무리 거기에 뭐 공익적 기능을 갖다 붙이고 또 국민의 알 권리를 갖다 붙이더라도 저는 피의 사실에 대한 공표는 있어서는 안 된다. 그거는 어 우리가 형사소송법이 지배하는 일반적인 증거법 원칙에도 반할 뿐더러 또 검찰의 공익적 기능에도 반할 뿐더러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 어 그렇게 하려면 좀 과감하고 그 어떻게 보면 좀 드라마틱한 그 입법적 개혁이 필요한 게 아닌가, 이게 제 생각이거든요. 그 점에 대해서 좀 의견을 여쭙고 싶고, 또 하나는 이게 아무리 법률로 만들어서 엄격하게 해놔도 수차 지적하셨지만 피의사실 누설하는 것에 대해서 수사하고 기소하는 건 검찰입니다. 아무 기능이 없어요. 공수처가 있으면 가능할 겁니다. 막 그 피의사실 공표 혐의가 불러지, 불거지게 되면 이제 검사를 수사하고 기소하는 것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뭔가 이런 실효적인 대책이 같이 나오지 않으면 이걸 뭐 아무리 법적으로 촘촘하게 세밀하게 마련을 해도 저는 피해사실 공표는 계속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 그 성한영 기자님도 보니까 굉장히 피의사실 공표는 특수수사의 기본이다, 이렇게 <laughs> 써놓으셔가지고 이건 저는 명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절대 없어지지 않을 걸로 봅니다. 이게 법으로 전면 금지시키지 않는 한은. 혹시 뭐 그런 점에 대해서 의견이 있으시면, 예.
그 서박 교수님께서 피의사실 공표를 어떤 경우에도 허용해서 안 된다 이러면 저는 정치권에서 그 너무한 거 아니냐 <laughs> 이렇게 좀 반론을 제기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뭐 늘 일반적으로 알고 있듯이 피의사실 공표와 관련한 이 서로 이 저 대칭이 되는 이 대립되는 이해관계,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뭐 인격권 침해라든지 이 인격권을 보호해야 한다는 관점하고 다른 한편으로는 이 언론의 자유나 알 권리를 이제 보장해 줘야 된다는 관점이기 때문에 어, 완전히 이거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은 좀 그한 것 같고, 그래서 우리 이론에서는 주로 이제 실제적인 조화를 좀 가져와야 되는 것 아니냐. 그래서 많이 나오는 게 적어도 구속이 되면, 구속, 법원에서 구속이 되면 어, 이거는 좀 어느 정도 보도할 가치는 있다. 근데 그전에는 진짜 소설과 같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건 이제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그건 함부로 공개하면 안 되고, 어, 구속되는 시점에서 법원에 영장 떨어지면 어, 저거는 좀 어느 정도 혐의는 있는 것 같다. 국민의 알 권리도 이제 좀 알아, 그 보장해줘야 되니까 그래서 좀 조화를 이룰 필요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해갖고.
아니 근데 그게 언론에서 스스로 취재해서 자기 이름으로 자기 책임하에 보도하는 것을 금지하는 건 아니죠.
예. 예.
금지할 수가 없지.
네, 예, 예.
꼭 검찰의 이름을 빌어서 보도하는 게 저는 문제라고 보거든요. 네? 그러니까 뭐 검찰 관계자, 검찰 고위 관계자, 뭐 내부 관계자 이런 사람의 말에 의하면 이래가지고 나오는 게 저는 문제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저는 절대 진행되는 사건하고 관련해서는 검사를 그 그러니까 검찰의 입을 사칭해서 뭔가 보도하는 건 안 된다고 봅니다.
음, 음.
기자가 자기 이름으로 취재를 해서 자기 책임으로 보도를 해야 되는 거죠. 잘못됐을 때는 자기가 책임을 져야 되는 거고. 그러지 않을까요?
그 말씀도.
기자, 서한영 기자님 혹시 기자실이나 공보실을 없애자는 주장에 대해서는 어떻게 얘기하세요?
제 생각에는 이건 우리 국민의 어떤 그, 저, 법 의식하고도 관련이 있을 겁니다. 이게, 어, 야, 누가 나쁜 짓 했대 그러면, 어, 잡아 넣어, 그냥. 그렇게 요구하는 거 아니, 아닌가요? 국민 정서적으로 일단 확 달아올라가지고. 그거 우리 국민 성격을 하루아침에 바꿀 수도 없는 거고요. 그래서 이 피의사실 공표에 대해서 여러 군데에서 노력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법률 강화해야 되고요. 저는 찬성입니다. 입법적으로 좀 보완을 더 해야 되고요. 또 저는 사법부에서 또 할 일이 있다고 봅니다. 이게 뭐 저 형사소송법 절차를 잘 모르겠습니다만 혹시 이 피의사실 공표나 이런 걸 하자고 해서 과감하게 무죄 판결도 좀 내고 이렇게 해야 검찰이 야 이거 피의사실 공표 잘못했다가 무죄가, 무죄를 받는구나 뭐 이런 가급적인 큰 사건에서 한번 그렇게 사법부에서 한번 해, 해주셨으면 참 좋겠어요.
네, 네.
그렇게 또 학자들은 학자들대로 계속 이 문제 제기 해주셔야 됩니다. 언론에서도 해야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참, 어, 이 한 사회 수준이 한꺼번에 올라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같이 노력을 해주셨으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습니까? 언론인들 중에는 소위 엘리트들도 많습니다. 오랜 시간 사실 취재를 하다 보면은 기계적인 기술자가 돼서 때론 오보 왜곡 보도로 피해를 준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검찰, 법원, 여기에 종사하는 검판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부하고 계속해서 지성을 쌓아지지 않으면은 공정한 수사, 재판을 할 수 없게 되는 세상이 됐습니다. 여러분, 함께 공부해 봐야겠습니다. 내주는 검찰과 언론의 관계를 세부적인 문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